사이즈는 그냥 뭐 풀치 없어요, 여러분. 훌륭하죠?
출발! 이제 갓 시즌을 시작한 갈치 잡으러 갑니다.
자, 이제 우리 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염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기.
삼천포항에서 출항을 했고요. 우리 배는 이제 이십오 킬로미터로 천천히 달려서 포인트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해로드 어플에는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경로 생성. 그러면 지금 경로가 녹화 중이고 다양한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경로 생성을 해두고 포인트까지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주변 선박 기능을 켜두시면 범례 표시가 뜨면서 주변 선박들이 표시가 됩니다. 이 범례표를 보시면 주황색은 여객선, 형광초록색은 초고속선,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하셔서 아, 이 주황색 동그라미가 기타선이구나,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주변 선박의 뭐 속도나 진행 방향 이런 것까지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해양 기상특보까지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팔월 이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기준 경상남도 호우주의보가 해제가 되었고 지금은 폭염경보가 내려진 상태네요. 이런 식으로 발효된 기상특보도 아주 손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빨간색 깃발은 기상청 관측소, 파란색 깃발은 해양수산부. 관측소에서 바로 실시간으로 자료가 반영이 되고요. 지금 이 통영 관측소의 풍향, 그 다음에 풍속, 기온, 심지어 이쪽 관측소의 수온까지, 파고와 파향, 일출, 일몰 시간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엄청 쉽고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뒀어요. 이동하실 때 보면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궁금해서 뭐 네이버 위성 지도를 보고 계신다든지 확인을 계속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해도로 표시를 해둔 상태고, 이렇게 네이버 지도나 위성 지도 이런 식으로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화면을 꼭 띄워두지 않아도 계속 어플이 실행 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도 볼 수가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유튜버에게는 사랑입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포인트 도착! 제가 출항하자마자 해로드 어플을 이용해서 선장님의 항적을 염탐했는데요. 자, 여기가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경로 저장까지 눌러주시면 도착 위치에 도, 문, 초 좌표까지 싹 찍힙니다. 저장 경로에 보시면 바로 갈치 텐빈 초대박 포인트가 저장이 되어 있죠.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오늘 저장한 좌표와 위치, 항적까지 싹 뜹니다.
와, 이거 씨, 너무 똑똑한데? 여기까지 알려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정말 낚시인에게 필요한 어플이긴 한데 어, 좀 위험한 어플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채비를 끝냈습니다. 채비는 엄청 간단해요. 캠이나 이렇게 소형 수중집어 등 달아주시고, 다음은 텐빈. 제가 뭐 계속 보여드렸다시피 저는 키우라 텐빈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L자형 텐빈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구부려서 Y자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텐빈입니다. 오늘 바늘줄 길이는 약 일 미터 정도 사용을 할 거고요. 바늘은 일단 선물 받은 이 자작 바늘 한번 넣어볼게요. 봉돌은 사십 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비 세팅을 좀 일찍 끝내뒀는데 지금 오늘도 근처 선박에서 지금 나 갈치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벌써 나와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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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나온다 나온다. 오, 나온다. 벌써 나온다. 사이즈 막 <laughs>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와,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사이즈 어때요? 미쳤죠? 그냥 미쳤어.
와, 이거 초반인데 장난 아니다. 갈치 초반.
제가 아까 전에 항 출항할 때부터 해서 여기 포인트 도착할 때까지 누리피싱 항적 저장도 했었잖아요. 이거보다 더 좋은 기능이 뭐냐면 이 해로드 어플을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바로 에스오에스 긴급 구조요청 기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해로드 어플은 해양수산부 국립해양측위정보원에서 개발을 한 어플이고요. 해양 레저 활동을 하시는 분들, 레저보트, 해루질이라든지 그러니까 바다 활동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해양 안전 모바일 앱이고요. 가장 보여드리고 싶었던 부분도 바로 이 에스오에스에 있습니다. 이 에스오에스 기능을 누르시면 이렇게 떠요, 여러분. 해양으로 신고를 할 건지 내륙으로 신고를 할 건지 누르시면 경찰서로 도움 요청이 가는 겁니다. 이 어플로 인해서 연간 삼백 명 이상이 구조 요청을 받는다고 해요. 혹시나 혹시나 대처가 안 되는 당황스러운 일이 있으시거든 어플을 켜시고 에스오에스 요청을 누르시면 경찰서로 도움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이 제가 해로드 어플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기능이에요.
미처 다 소개해드리지 못했지만 그 외에도 낚시인뿐만 아니라 해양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유용한 기능들과 정보를 해로드 어플을 통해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해로드 어플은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를 통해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전한 바다활동, 해양수산부 그리고 국립해양측위정보원과 함께합니다.
네모 하면 묘만. 오, 히트.
기가 막히다.
아, 밑에. 오.
와, 저, 어, 고등어, 아, 고등어 아니야, 근데. 째고 나가는 것 봐. 헐, 목장갑 낀 채 에프지노트 했더니 실뜨기가 됐어. 헐. 어. 아, 고등어 물었다! 어, 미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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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끼! 초저녁 낚갈치 분위기까지는 좋았는데, 이후 입질이 끊겨버렸습니다. 오늘 배가 많이 떠서 그런 건지 주변에 결국 포인트 이동이 결정이 됐습니다.
히트.
근데 너무 소름 끼치는 게 지금 두 번째 포인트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첫 번째 포인트에서 이 영 점 세팅도 제대로 안 하고 낚시를 진행을 한 거예요. 수심 영이 구 미터가 찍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첫 번째 포인트에서 무슨, 어, 무슨 낚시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영 점 세팅 다시 하고 지금 다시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실수를 하면서 낚시를 했지? 와, 물어준 갈치한테 진짜 고마워해야 돼. 이게 거의 있어서는 안 될 실수였는데 이, 삼 미터도 아니고 구 미터를 <laughs> 포인트 이동을 해서 다행이지, 안 그래서 그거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계속 낚시할 뻔했어요. 엄청난 조황 마리수 타격이 이어졌겠죠? 이야, 사이즈 너무 좋다 오늘도. 두 번째 포인트는 이제 막 도착했는데 그냥 수심층 들어가면 바로 입질 옵니다. 사십에서 삼십팔 이 사이에서 그냥 입질이 바로 붙어요. 어제보다 좀 늦게 시작되긴 했지만 오늘이 어쩌면 더 좋은 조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사이즈 너무 좋다. 열심히 잡읍시다. 물어줄 때 열심히. 나는 지금 로보트다. 이런 마음으로 흔들어.
오.
<laughs> 아, 삼 점 오진가 봐요. 힘이 바로 안 빠지는 거 보니까. 음, 어, 사이즈 너무 좋다, 여기. 미쳤어. 와, 이건 어제보다 씨알이 더 좋은데? 와, 시간 너무 잘 가요. 벌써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 아니, 심리전 몇 번 했는데 벌써 열한 시야. 확실한 게 말하면 심리전에 몇 번 졌더니 열한 시네요. 두뇌 싸움에서 지면 안 되지, 갈치한테. 아, 떼먹었나? 아, 또 심리전 들어오네. 빠! 아, 씨, 졌어. 빠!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두 번 졌어.
갈치가 심리전을 강하게 유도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집중하느라고 무슨 말을 못하겠네. 고도의 집중력으로 두뇌 싸움을 해야 됩니다. 입질 붙었죠? 이 너와 나의 싸움이다, 이제. 감으면서 내려줘 볼까? 로드를 살 줬어요, 지금. 안 가져가고. <laughs> 이겼어, 이겼어. 두 판째 이겼어. 운 좋은 날 만나가지고 그날 막 갈치들이 기분이 좋아. 그러면 좀 쉬운 패턴들도 있거든요. 같은 방식으로 대응했을 때 딱딱딱딱 어 이제 후킹이 되는 이 상황 대응 패턴이 좀 쉬운 날도 있어요. 이 굉장히 다채로워요. 입질도 굉장히 다채로운데 이 후킹을 거는 것까지, 이제 본신 유도라고 하죠. 예신에서 본신 유도까지도 굉장히 다채로운 패턴에 애들이 반응을 해가지고 오늘 굉장히 심리전이 어 애들이 치밀하네. 그래서 매번 갈치를 잡을 때마다 매번 같은 형식에 잘 안 걸려요.
이건 지가 물고 갔습니다, 방금. 제가 뭔가를 안 해주고 입질이 왔는데 어, 그냥 지가 쑥 들어갔죠. <laughs> 세 판째 이겼고. 이야, 미끼 털린 거 보니까 졌네. 결국 너보다 똑똑한 갈치였던 거지?
너 지기만 해봐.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살짝 붙을랑말랑해요, 지금. 붙었어, 붙었어? 오, 이번 갈치 좀 똑똑한 새끼가 붙은 것 같아요. 건드리죠? 로드를 낮춰놓고 일단 기다려봅니다. 안 가져가네요. 안 가져가요. 아, 아, 너 좀 보고 있었네. 그 졌다 한번 하려고. 봐라, 또 졌다, 또 졌다. 미끼 또 털렸다. 졌다, 졌어, 너. 어쩔 수 없죠. 오늘 갈치가 뭐 쉽게 먹어주질 않아서. 아씨. 아, 봐봐. 이 고도의 심리전인 날에는 뭐 카메라 보고 뭘 씹으리면 안 돼. 미끼 안 털렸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살 꼬셔봅니다. 어! 졌다, 졌어! 드럼봉 하다 떨궜어, 졌어. 이것도 다 갈치의 전술이야. 나도 졌다, 나도 졌어. 이 꼬시기를 잘 꼬셔내야 돼요. 첫 타를 똑똑한 갈치를 꼬시냐, 아니면 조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멍청한 갈치를 꼬시냐, 이게 아주 중요해요. 그게 어복이라고 할 수 있죠. 멍청한 갈치를 잘 꼬시는 사람이 돼야 어복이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와, 머리에서 열이 날라 그래. 붙었다. 무게감이 살 실려요. 빠! 이겼다! 역시 난 똑똑해. 아씨! 어, 물었다, 물었다. 오, 빠진 줄. 사이즈 좋아. 그렇지! 씨알 확인 한번 시켜드릴게요. 방금 세 마리 나온 거. 사이즈 훌륭합니다, 여러분. 빵들이 좋으니까 떨어지는 소리가 다르잖아요. 톡! 오늘도 지금 텐빈 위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사용하는 로드는 아오맥스 패턴 텐빈 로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호가 아이씨 수심체크릴 사용하고 있고, 합사 일 호에 taper line으로 쇼크리더를 삼 미터 정도 줬고요. 그 다음에 키우라 텐빈 편대, 그 다음에 바늘 이 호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오늘 봉돌은 사십 호 살살 꼬셔주고 일단 첫 입질 자리를 찾습니다. 첫 입질 들어왔죠? 이제 너와 나의 싸움이야. 꼬셔내지 못하면 이 갈치가 건진 미끼를 다른 갈치들은 잘 안 붙습니다. 어떻게든 이 미끼가 끝나기 전에 이 갈치와의 나와 싸움을 끝내야 돼요. 자, 지금 물고 늘어지죠? 빠! 아, 사이즈 좋아. 엄청 쬐끄만 거 하나 있는데, 이거!
콜로 뭐 조그만 거 나중에 안 돼, 안 돼. 나가요.
감사합니다.
포인트 이동한 지 한 시간 정도 됐기 때문에 포인트 이동하고 이제 꽁치 위주로 서, 어, 사용을 하면서 집어를 시키고 지금 한 시간여 됐기 때문에 이제 생미끼 들어갈 건데 갈치포와 고등어포 한번 써볼게요. 그저께 고등어포의 반응이 좋았고 어저께는 갈치포의 반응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갈치포와 고등어포를 준비해두고 일단은 생미끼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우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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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정신 차려. 빠! <laughs> 겁나 재밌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유튜버에게는 찐 사랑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사이즈는 그냥 가볍해요. 음, 사이즈 너무 좋죠? 사이즈는 그냥 뭐 풀치 없어요, 여러분. 훌륭하죠? 아, 안 걸렸어. 아마 고등어 미끼라서 미끼가 살아있을 거예요. 붙어있죠, 지금. 물고 늘어지죠? 놨어요, 지금. 안 가져가고 물고 늘어지다가 탁 하고 놨습니다. 다시 물고 늘어지죠? 빡! 아, 제가 어제도 이 부분은 많이 말씀드렸는데 전용 로드 말고 문어 로드가 사용 가능하냐라고 묻는 것 자체가 일단 입문자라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결국 이 갈치가 그냥 막 미친 듯이 물면 뭐 문어 로드든 심지어 뭐 지깅대로도 가능해요. 근데 갈치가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물어주는 날이 시즌에 뭐 얼마나 있겠어요. 중간중간에 사실 예민한 날도 많을 거고 예민한 입질, 입질 속에서 이제 갈치의 예민한 입질을 잡고 있어줄 만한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 할 때 그 예민한 입질을 같이 로드가 이제 받아주는 어, 이런 힘새를 가진 로드들이 텐빈 전용대들이 많은데 문어대들은 세요. 그렇기 때문에 갈치가 예민해지면 예민해질수록 대응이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물론 다니시던 분들은 아, 지금 갈치가 이런 상황이니까 내 로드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렇다면 채비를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이렇게 대응을 해서 낚아보자 해가지고 어렵지만 어찌저찌 낚을 수라도 있겠죠. 하지만 안 해보신 분이 안 그래도 지금 입문이라서 이게 뭔 낚시인지 감이 잘 안 잡히는데 낚싯대까지 이 시즌에 안 맞는 로드를 사용을 하신다면 당연히 더 낚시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아, 꽁치로 바꿔야겠어요. 생미끼 끼우니까 입질 반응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간식 패스하겠습니다. 자, 빡! 와, 이거 물고 구 미터 올라왔어. 물고. 물고 구 미터 올라오더니 챔질 타이밍을 주네요. 이렇게 가끔 뭔가 입질 유도가 이런저런 방법을 해봤는데도 애가 계속 물고 늘어지면서 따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심지어 십 미터, 십오 미터까지 그런 입질을 주면서 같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런 입질이 진짜 어려운 게 정말 고도의 심리작전인 게 사람을 미쳐버리게 만드는 거지. 올리면서 아, 그냥 진짜 좀 어정쩡할 때 그냥 한번 채버릴까? 이런 마음을 들게 <laughs> 먹게 만들어. 중간에 한번 채잖아? <laughs> 그 뒤에 없어. 응?
오늘 엄마 갖다 주려고 저희 전투지원군까지 <laughs> 불러가지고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좀 아쉬워요. 어, 칠십, 팔십 마리 정도는 잡은 것 같아요, 둘이서. 사이즈는 나쁘지 않았는데 그래도 뭔가 아쉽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한데도 아쉬워요. 근데 갈치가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제가 오늘 했던 텐빈 텐야 메탈 지깅 이 장르에 대해서 최근 몇 년 사이에 관심도가 가장 높아진 장르인 것 같아요. 원래는 갈치 하면은 갈치 외줄 낚시가 메인이었다면은 이제 갈치 하면 텐야 텐빈 메탈 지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이 장르가 정말 붐이 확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올해도 역시나 입문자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올해 같을 때 사이즈 좋을 때 이렇게 손맛 보시면 와, 왜 사람들이 이 갈치 텐빈 텐야 메탈 지깅 이런 장르에 푹 빠지는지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